자, 얻었다. 이제 얻었다. 플레이. 다음 화가 있었어? 나 다음 화는 못 봤는데. 역시. 아, 비행선 바뀌었다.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. 그래서 여기 아마 잡혔을 텐데. 아닌가? 제 기억으로는 아마 잡혔을걸요? 네, 원래 감옥으로 들어가가지고 잡혔을 거예요. 제 기억이 맞다면. 예, 잡혔죠? 너 안에 살색 다 보여! 네가 대장이야?
Escort the prisoner to the transport.
너 여자지? 싫어. 안 가. 안 가. 안 가. 안 가, 안 가.
That's it. Keep moving.
난 안 갈 건데. 난 저쪽으로 안 가. 널 부셔뜨릴 거야. 응. 점프도 안 돼. 여기 뭐야? 네가 뭔가 알고 있지? 아, 나 좀 풀어줘! 너 뭔가 알고 있지? 아니, 왜 내 가슴에 총을 겨둬? 인성 나빴네! 인성 봐라! 인성 봐라! 내 머리 뒤통수에다가 감히. 건방질 것도 몰라. 대장님, 대장님! 얘가 제 머리에다 총을 걸어요! 야, 너 그 파이어맨이자.
Use the panel to prep the transport trooper.
배너를 사용하여 주선수를 준비해, 병사. 이 로봇 아까 그거, 아, 이제 내가 대장이야, 어? 너 죽었어. 너 죽었어. 난 저쪽으로 안 가. 이쪽으로 갈 거야.
이게 감히 어디서 총을 걸어 할아버지에게. 너 예의를 안 배웠어, 예의를. 내가 데려준 건 젊은 사람이었잖아. 안 되잖아. 거쳐. 너 좀 이따가 두고 봐.
They're the ones that look
그 우리처럼 생겼을 거야. 빨간색, 빨간색. 내 뒤로 가. 거기 너 좀 가망이다. 승인. 너 돈 내야 됨? 아이씨, 돈 내야 돼. 나 돈 내기 싫은데. 나 돈 내면 아빠한테 진짜 혼나는데. 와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찾아뵙죠.